안녕하십니까, 김청원입니다. 요즘 서울 근교에 있는 산의 단풍이 아주 곱습니다. 그 가운데 북한산을 자주 찾는 분들은 지금 남아있는 성벽을 보셨을 겁니다. 북한산에 산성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높고 험준한 산속에 궁궐이 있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역사추리 오늘 이 시간에는 지금부터 약 300년 전 북한산에 들어앉아 있었던 소왕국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경기도 고양시 북한동 산 1의 1번지 북한산성에 나와 있습니다. 해발 800여 미터 지점인 이곳에는 단풍이 곱게 물들기 시작해서 가을을 완연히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80여 년 전, 그러니까 1711년 숙종은 대대적인 축성공사를 벌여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은 저런 북한산성을 만들었습니다. 산성 총 길이 9km, 그리고 면적 16만여 평, 그리고 크고 작은 13개의 성문이 있는 대대적인 웅장한 규모였습니다. 전쟁이라든가 유사시에 왕과 도성민들이 바로 이곳으로 피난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이 산성은 아주 견고하게 돌로 하나하나 능선과 산정을 따라 만들어진 석성입니다. 북한산 계곡을 오르다 보면 어김없이 이런 성문을 만나게 됩니다. 제가 지금 있는 이 대성문은 북한산 남동쪽 주능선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산을 등산하다 보면은 바로 이런 성문을 한 번 이상은 꼭 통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북한산성이 산을 둘러싸고 감싸 안듯이 닫힌 형태로 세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런 성문은 북한산의 바깥쪽과 안쪽을 연결하는 일종의 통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쪽에 한양 도성과 북한산성 안쪽은 이렇게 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방금 보셨듯이 북한산성은 총 둘레가 9,000m가 넘는 거대한 규모입니다. 게다가 위치도 높고 지세도 험해서 장비가 빈약했던 옛날 축성 작업이 무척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산성이 불과 6개월 만에 완성됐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단기간에 축성이 가능했는지, 또 그 당시 축성술은 어떠했는지 알아봅니다.
북한산성의 축성이 결행된 것은 숙종 37년 4월 3일, 산성이 완성된 것은 그 후 6개월 만인 10월 19일이었습니다. 이렇게 단기간에 축성이 가능했던 이유는 지형 조건을 적절히 살렸기 때문입니다. 평지와 산기슭, 산 정상에 따라 성의 높이를 달리한 것입니다. 평지에서는 성벽을 4m 정도로 높이 쌓아 위험에 대비했으며 접근이 어려운 산 위로 올라갈수록 성벽의 높이를 낮췄습니다. 또 정상 부근에서는 자연암반이 그대로 성벽의 한 구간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큰 바위 절벽과 절벽 사이만 성벽으로 연결해도 훌륭한 천혜의 요새가 되는 것입니다. 북한산에는 유난히 암벽과 바위가 많아 축성에 절대적으로 유리했습니다. 그러나 그 옛날 커다란 바위를 어떻게 쪼개고 어떻게 운반했을까요? 북한산에는 지금도 가운데 일렬로 작은 구멍이 나 있는 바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옛날 바위를 깨트리려고 한 흔적입니다. 구멍에 나무 쐐기를 꽂고 거기에 물을 부어 넣으면 나무가 물에 불면서 그 힘에 의해서 큰 바위가 쪼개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쪼개진 돌로 성을 쌓았던 것입니다. 성 위쪽으로 갈수록 사람이 운반할 수 있는 작은 돌을 사용하고 큰 돌은 우마차를 사용할 수 있는 성 아래쪽에서 사용했습니다. 북한산에는 이미 숙종이 산성을 쌓기 전에도 옛날에 지어진 석성이 일부 남아 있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백제 개루왕이 처음 북한산성을 쌓은 이래 북한산성은 백제의 대북방 전진기지였습니다. 근초고왕은 북한산 일대에 머물면서 고구려의 평양성까지 진격하는 전과를 올렸습니다.
이후 한강 유역을 점령한 신라 진흥왕은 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비봉정상에 순수비를 세우기도 했습니다. 북한산을 얻는 자는 이 땅을 얻는다는 말처럼 중원을 차지하는 데 있어서 북한산 일대는 국토방위 개념상 가장 중요한 요충지로 인식되어 왔던 것입니다. 이러한 북한산의 전략적 중요성과 조상들의 뛰어난 축성 기술로 험준한 북한산에는 산을 완전히 한 바퀴 감싸 안는 거대한 규모의 요새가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북한산에는 장장 9km가 넘는 장대한 성벽이 완성됐습니다. 하지만 당시 서울 부근에는 왕의 피난지로서 이미 남한산성과 강화도의 강화산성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숙종은 왜 이 험준한 곳에 이렇듯 견고한 성을 또 쌓아야만 했던 것일까요? 북한산성 축성의 배경을 살펴봅니다.
북한산성에 대한 축성 논의는 조선 선조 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임진왜란으로 도성을 비우고 신의주까지 피난길에 올랐던 선조는 왜적의 재침을 우려해 북한산에 성을 쌓고자 했으나 결국 검토에 그치고 맙니다. 임진왜란 발발 35년 후 일어난 정묘호란 때 강화도로 피신 회담을 통해 겨우 위기를 모면한 인조는 청이 재차 병자호란을 일으키자 강화도로 가려 했으나 백길에 막혀 결국 남한산성을 택하게 됩니다. 그러나 천혜의 요새라는 남한산성에서 버틴 것은 겨우 45일에 불과했습니다. 외부와 단절된 상태에서 군량미 부족으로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인조는 삼전도에 나와 땅에 이마를 9번 찧어야 하는 치욕적인 항복을 해야만 했습니다.
기존에 있던 남한산성과 강화산성이 왜란과 호란을 겪으며 큰 역할을 해내지 못하자 조선조는 북한산 일대의 지리적 중요성과 산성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국가 재정이 흔들릴 정도의 대규모 토목공사 끝에 이처럼 장대한 규모의 성벽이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당시 이 성 안에는 뭐가 있었을까요?
성벽이 완성된 것은 숙종 37년, 유사시 도성 장정들이 모두 들어가 민관군이 함께 지구항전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기능을 갖춘 성내 시설의 건립이 꼭 필요했습니다.
그중 행궁은 대남문에서 가까운 상원봉 자락에 자리 잡았습니다. 행궁은 전란시 왕의 임시거처가 되는 곳으로 내전과 외전을 합해 120칸에 이르는 웅장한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이 행궁이라는 것이 바로 이제 이 앞에 있는 이 석축의 시작인데요.
예.
행궁은 이쪽 숲속의 아래, 이 잡초가 우거진 숲속 아래 지금 행궁이 위치해 있습니다.
예. 예. 예.
같이 한번 가보시죠.
예.
북한지에 실린 북한도에 의지해 행궁터를 찾아보기로 하겠습니다. 현재 이 자리는 폐허처럼 방치되고 있습니다만 발밑에는 수많은 기와 조각이 밟힙니다. 덩굴을 헤치고 들어가 보면은 돌계단과 기단석, 주춧돌들이 행궁에 대한 기록과 일치하고 있어 이곳이 행궁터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뒤쪽에는 높이 1.2m, 길이 30m가량의 석단이 남아있어 과거 행궁터였음을 여실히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북한도에 보게 되면 이 행궁의 그 어전, 침전이 모두 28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요 건물이죠?
네. 예, 그렇습니다. 이 건물입니다.
요 건물이죠?
예.
예.
이런 그럼 주추가 지금 정확하게 28칸을 보이는 그 칸수를 저희가 계산해 보게 되면 이 건물을 고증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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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지금 쉬어보죠, 저희가.
예. 예.
지금 저희가 보통 한 칸 할 때 이 주추와 주추 사이를 한 칸이라 부르는데요.
예.
일단 쉬어볼까요?
예.
하나, 요건 이 털칸이니까 제외시킨다 하더라도 하나, 둘, 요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올라가는 부지 계단이 해당되는 곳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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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둘, 이렇게 여기 지금 보입니다.
예. 예.
셋, 그 다음에 넷, 지금 여기 이 수 사이에 이렇게 지금 숨겨져 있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다섯,
예. 아, 이건 잘 안 보이네.
예, 지금 보게 되면 도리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여섯, 여기 여섯, 여기 있지 않습니까?
예. 아, 여기요.
여섯 여기 지금 보이고요.
여기. 예.
여기 지금 여섯 번째 칸에 지금 여기 주추가 있고요.
예.
아주 분명히 또렷합니다.
예. 예.
사각이요.
예.
마지막으로 여기 일곱.
예. 예.
예, 여기 지금 보입니다.
예, 일곱 개.
예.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봤던 것 같이 앞쪽이 7칸이니까 4, 7이 28이 되는 것이죠.
예. 예.
28칸이 모두 이 건물 통해서 저희가 확인된 겁니다.
예.
약 400평의 터에 담장이 둘러쳐지고 외전에는 왕과 대신들이 정무를 보는 정당이, 내전에는 왕과 왕비의 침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성내 시설 중 창고의 위치 선정은 특히 중요했습니다. 왜란과 호란을 거치며 도성에 있던 식량을 모두 적에게 넘겨준 뼈아픈 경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숙종 39년 상창, 중창, 하창 등 4개의 창고가 280여 칸 규모로 산성 안에 세워집니다. 또 숙종 40년에는 산성 밖 탕춘대에 평창이라는 양곡 창고를 마련합니다. 유사시를 대비해서 당시 도성민의 1년치 식량으로 약 5, 60만 석의 군량을 보관할 수 있는 엄청난 규모였습니다. 평창은 지금의 서울 평창동이라는 이름의 유래가 되기도 합니다. 성 안에는 이 밖에도 장수의 지휘소로 사용한 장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장대는 성 안의 지형 가운데 높고 지휘 관측이 쉬운 곳에 설치했습니다. 그중 동장대가 가장 규모가 컸습니다. 유영은 군사들이 머물며 산성 수비와 관리를 담당하던 곳입니다. 훈련 도감과 금위영, 어영청 등 3군문의 유영이 산성을 분담 관리했습니다. 유영 부근에는 연못도 마련해서 병사들의 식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처럼 숙종은 유사시 도성민을 이끌고 들어가 항전할 수 있도록 북한산 깊숙이 또 하나의 작은 왕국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경복궁과 이 북한산성 사이에 지름길을 내놓아서 재난시 말을 타고 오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 북한산 안에 북한산성이라는 또 하나의 작은 도읍이 조성됐습니다. 그러나 숙종 28년에 축성의 필요성이 처음 거론돼 결행되기까지 무려 9년에 걸친 찬반 논쟁이 있었습니다. 반대 의견이란 다름 아닌 도성 수축론입니다. 다시 말해 북한산에 새로 성을 쌓을 필요 없이 기존의 한양도성을 보강하자는 주장입니다. 북한산성 축성을 둘러싼 논란을 살펴봅니다.
숙종 즉위 초부터 거론돼 온 북한산성 문제는 축성이 결정되기까지 팽팽한 찬반 논쟁의 과정을 겪어야 했습니다.
북한산성 축성 반대 논의의 핵심은 새로운 성을 만들 것이 아니라 기존의 한양도성을 보완 강화하자는 주장입니다. 그러나 9년간 끌어오던 북한산성 축성 논의는 결국 숙종의 결정으로 실행에 옮겨지게 됩니다.
결국 숙종의 의지에 의해서 북한산성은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나 축성되기까지는 이처럼 찬반 양론과 공사 중단, 그리고 재개 등의 우여곡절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북한산성을 둘러싼 당시 논쟁과 그 후 북한산성의 역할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오종록 선생 연결했습니다. 오 선생님, 북한산성 수축 주장이 조선 왕조가 건국되고 한양으로 천도한 후 거의 300년이 지난 뒤 비로소 나오게 됐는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하나는 이 조선 초와 사회경제적인 현실이 크게 달라진 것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 국방력 내지 국방태세에 많은 변화가 있었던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예, 조선 초만 하더라도 서울이 그렇게 작은 도시는 아니었지만은 많은 인구가 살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조선 후기에 들어서 상업이 발달하고 그리고 많은 인구가 서울로 몰려들게 되면서 서울을 지켜야 할 필요성은 전보다 훨씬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문제, 국방태세나 국방력의 경우를 볼 것 같으면은 조선 초에는 기본적으로 해안 지역이나 또는 이제 북조의 경우에는 국경 지역에서 이 적침을 막아낸다 하는 전략을 세워놓고 있었는데 그것이 지방의 강력한 군사력에 의해서 뒷받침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선 후기에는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거친 뒤에 약화된 군사력을 다시 강화하려는 조치가 있긴 했지만은 주로 중앙을 중심으로 이루어졌고 지방의 군사력은 기대만큼 강화되지를 못했습니다. 따라서 적침이 일어나면은 서울까지 곧바로 진격할 우려가 높았고 따라서 서울에 도성을 쌓는다거나 또는 북한산성을 쌓아야 할 필요성이 커져 있다고 봐야겠습니다.
위에서 보았듯이 이 시기에 서울 방위론이 북한산성 축성론과 도성 수축론으로 나뉘는데 이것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북한 산성을 쌓자는 논의와 도성을 고쳐서 쌓자는 논의는 서울을 지키자 하는 데에서는 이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지만 그 구체적인 내용에서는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도성의 경우에는 이 궁궐을 중심으로 해서 서쪽으로 인왕산에서부터 남쪽의 남산, 그리고 이 동쪽의 낙산을 거쳐서 성이 쭉 둘러싸면서 쌓은 그것을 가지고서 서울을 지키자는 주장입니다. 따라서 상당히 많은 병력이 배치되어야만 서울을 효과적으로 지킬 수가 있습니다. 북한 산성의 경우에는 궁궐을 중심으로 해서 그 배후에 상당히 중요한 그런 요새지로 자리 잡고 있는 산의 성을 쌓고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지키자는 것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궁궐을 지키는 데에서는 상당한 효용성이 있고 또 소수의 병력을 가지고서 지킬 수 있다는 이점이 있었습니다. 다만 당시의 현실로 봐서는 특히 성을 쌓은 때에서부터 시간이 더 지나면서는 서울의 중요성이 더 커지고 인구도 늘어남에 따라 차츰 이 북한산성 중심의 도성 방위로는 효력을 잃어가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비록 북한산성이 관심권 밖으로 밀려나긴 했지만 일제 때까지도 행궁과 산성의 내부 시설은 남아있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러나 지금 그것들은 우리 눈앞에 초라한 초석 몇 개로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작은 도읍을 방불케 했던 북한산 내 여러 가지 시설들이 언제 어떤 이유로 사라진 것일까요?
1907년 8월 일본군에 의해서 한국 군대가 강제 해산되자 축성 이후 한 번도 이용하지 못했던 북한산성에는 일본 헌병대가 주둔합니다. 북한산의 방어 전략적인 가치를 일본군은 제대로 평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일제는 의병과 독립군이 항거할 가능성을 아예 없애기 위해서 그 거점이 될 산성 내 대부분의 시설을 훼손시켰습니다.
할아버님 여기서 저기 선조대대로 오래 사셨습니까? 예.
나야 오래 살았지. 지금 30대를 갖다 내 대대로 산 사람이니까.
아, 행궁이 있다는 소리를 들으셨습니까?
아, 들었지.
아, 언제요? 어떻게요?
아, 우리 아버님, 뭐 할아버지까지 내가 알고 있어.
아, 저 행궁이 있었다고요?
이제, 그래.
예.
그리고 터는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 저, 뭐야, 그 찾아보면은 지금은 많이 그 나무가 이제 우거지고 그래서 그렇지.
예. 예.
거기 그 전에 저 주춧돌 그거는 그대로 있어요. 지금 가면.
아, 예.
그 뒤에 가면 그 성토도 그대로 있고.
예.
그게 언제 없어졌나요?
한일 합방이 돼가지고 결국 없어진 거지.
예. 아, 어떻게 해요?
그 법, 뭐 이제 본정, 즉 말하자면 이제 궁은
행궁은요? 예.
일본 놈들이 가져가고,
예.
그 나머지 이제 저 옆에 모두 있던 건물은 일본 놈들이 이제 말살하기 위해서 그냥 아주 불질러서 없어지고.
다 불질렀나요? 예.
그래서
할아버님도 혹시 뭐 본 거 있어요? 무슨 절 갖고 왔다거나?
본거라는 부항사 그 법당, 그것도 나무가 좋은 나무.
예. 예.
옛날에 그게 무슨 저 뭐 쌀이 나무로 짓다든가 뭐 그런 길이라고 그럽니다.
예. 그걸 어떻게 갖고 가던가요?
그 목도 회사가 가져가서 일본. 예.
목도가 뭐죠?
이제 돌이고 뭐고 지금도 옛날에 무슨 뭐 저 운반하는데 별 기계가 없고 사람이 모두 양쪽에 이렇게 해서 쭉 이런 거면 이거 길거 이렇게 이제 여럿이 이제 밀고 가는 걸로.
예, 예. 예. 할아버님 몇 살 때 보셨어요?
그때 아마 6, 7살 조금 했지.
예. 예.
그래서 그게 또 신기하니까, 미국 가는 게 신기하니까 쫓아가서 그 뒤를 쫓아다니고 그랬으니까.
예.
근데 그때 이제 참 그 순사가, 일본 순사가 그거 가져갈 때도 그 칼 차고 그 뒤따라다니고 올라갔어.
일제는 행궁을 불태우고 그 주위에 있던 창고, 사찰 등을 모두 없애버렸습니다. 궁궐 훼손은 조선의 왕권 약화를 위해 일본이 저지른 대표적인 만행 가운데 하나입니다. 덕수궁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덕수궁은 을사조약을 앞둔 1904년 4월 의문의 화재가 발생해 함녕전과 중화전 등 궁궐 중심부의 전각들이 대부분 불타 없어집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 불을 을사조약을 앞두고 저지른 방화라고 봤습니다. 31개 전각 중 현존하는 전각은 10개에 불과하며 궁궐터도 대폭 줄어들고 말았습니다. 일본은 이처럼 조선을 식민지화하기 위해 조선 왕권의 상징인 궁궐을 훼손시켰던 것입니다. 흔적조차 없어져 버린 경희궁, 창경원이라는 동물원으로 바뀌어진 창경궁도 모두 이 같은 이유였습니다.
우리 궁궐은 이처럼 일본이 조선을 합병하는 과정에서 훼손됐습니다. 그 후 다른 궁궐들은 비록 규모와 형태가 원형 그대로는 아니지만 복원돼서 지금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추적해 봤듯이 북한산 행궁은 그 흔적이 사라지고 우리는 기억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몇 년 전부터 이 북한산성을 복원하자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복원되고 있는지 취재했습니다.
지난 91년 북한산 등산로 입구에서는 등산객들을 대상으로 기와 나르기 행사가 있었습니다. 북한산에 복원 중인 대남문의 물루 기와를 직접 서울 시민들이 자신의 이름과 주소를 써서 자신의 손으로 나르는 행사였습니다. 300년 전 한양도성의 백성들이 쌓았던 북한산성을 이제 그 후손들이 복원하며 우리 문화재에 대한 사랑을 키우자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서울시에서는 이처럼 지난 1990년부터 정도 600년 기념사업으로 북한산성 제모습 되찾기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남문, 대성문, 대동문의 문루가 복원이 됐고 주변 성첩에 대한 정비공사도 진행 중입니다. 5개년 계획으로 추진해온 복원사업은 현재 대남문과 대성문 사이의 성곽 보수가 끝났고 95년 이후에는 2단계로 여러 암문과 성곽이 복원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정작 성곽 안에 있었던 행궁을 비롯한 각종 시설물들에 대한 복원은 엄두도 못 내는 실정입니다.
한양의 외곽 수비선인 북한산과 북한산성은 당시 사람들에겐 든든한 심리적 위안처가 됐을 것입니다. 또 정서적으로도 포근한 안식처였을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세월이 바뀌었지만 우리가 지금 북한산으로부터 얻는 정서적 위안도 변함이 없습니다. 오히려 더 커졌습니다. 그런 뜻에서 지금 진행 중인 복원공사는 북한산에 또 하나의 의미 있는 유적지를 더하는 작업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외형적인 복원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그 옛날에 아름답던 행궁과 웅장했던 북한산성의 모습을 다른 곳이 아닌 우리 마음 안에 복원하는 일이 아닐까요? 역사추리 오늘 순서 마칩니다.